바이에른 뮌헨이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5골을 실점하며 충격적인 1대5 대패를 당했습니다. 뮌헨은 9일 오후 11시 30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위치한 도이체 방크 파르크에서 열린 2023-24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3라운드에서 프랑크푸르트에 전반에만 1대3으로 밀렸고 뮌헨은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트로피를 노렸습니다. 지난 시즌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우승컵을 거머쥐긴 했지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와 포칼에서 탈락하며 아쉬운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도 트래블은 물 건너 갔습니다. 포칼에서 자르브뤼켄에 충격적인 패배를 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리그에선 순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그 12경기에서 10승 2무 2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바이어 레버쿠젠에 이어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1위로 올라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레버쿠젠의 흐름이 무섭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땐 뮌헨이 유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공식전 5경기에서도 4승 1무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뮌헨의 원정길 상대인 프랑크푸르트입니다. 최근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공식전 6경기에서 1승 1무 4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공식전 4경기에서 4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직전 포칼에선 뮌헨을 침몰시킨 자르브뤼켄에 0대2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뮌헨이 앞서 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 기준 최근 6경기에서 뮌헨은 3승 1무 2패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1월에 치러진 직전 맞대결에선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당시 르로이 사네와 랑달 콜로 무아니가 득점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 홈에서 치러진 최근 경기에선 뮌헨이 무려 6득점을 터뜨리며 프랑크푸르트를 침몰시켰습니다. 뮌헨은 4-2-3-1 포메이션을 활용했습니다. 케인 사네, 추포모팅, 코망, 고레츠카, 키미, 데이비스, 김민재, 우파메카노, 마즈라위가 선발로 나왔고 노이어가 골문을 지켰습니다. 이에 맞선 프랑크푸르트는 3-4-2-1 포메이션을 가져왔습니다. 마르무시, 괴체, 크나우프, 디나 에빈베, 라르손, 샤이비, 부타, 파초, 코흐, 투타가 선발 명단을 채웠고 트라비 골키퍼 장갑을 꼈습니다. 프랑크푸르트가 포문을 열었습니다. 전반 1분 박스 안에서 공을 잡은 크나우프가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공은 골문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프랑크푸르트가 먼저 앞서 나갔습니다. 전반 11분 맹공을 퍼부으며 뮌헨을 압박했고 박스 안에서 세컨볼을 잡은 마르무시가 오른발로 슈팅을 시도해 뮌헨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리드를 허용한 뮌헨이 동점골을 노렸습니다. 전반 18분 코망이 드리블 돌파 후 하프 스페이스 오른쪽에서 직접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문 위로 벗어났습니다. 전반 22분 박스 안에서 데이비스의 크로스를 받은 고레츠카가 헤더로 돌려놓았지만 골대 위로 벗어났습니다. 뮌헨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반 25분 고레츠카의 침투 패스를 받은 케인이 박스 안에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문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전반 29분엔 키미와 추포모팅이 합작하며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상대 골키퍼에게 막히며 기회는 무산됐습니다. 오히려 프랑크푸르트에 추가골을 내줬습니다. 전반 31분 크나우프의 패스를 받은 디나 에빈베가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을 시도해 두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뮌헨이 무너졌습니다. 전반 35분 박스 안에서 마르무시의 패스를 받은 라르손이 왼발 슈팅을 시도해 팀의 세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전반 41분 마르무시의 패스를 받은 샤이비가 박스 바깥에서 과감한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전반 막바지 뮌헨이 만회골을 기록했습니다. 전반 43분 박스 앞에서 패스를 받은 키미히가 다이렉트 슈팅을 시도했고 공은 아름다운 궤적을 그리며 프랑크푸르트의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후 추가 득점은 나오지 않았고 전반은 프랑크푸르트가 1대3으로 앞선 채 마무리됐습니다. 꿀 같은 휴식을 취한 뮌헨. 하지만 휴식이 곧 경기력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후스코어드 기준 뮌헨은 60% 이상의 점유율을 기록하며 주도권을 가져갔지만 오히려 기회는 프랑크푸르트가 더 많이 맞이했습니다. 슈팅 횟수도 프랑크푸르트가 더 많았으며 전체적으로 뮌헨 선수들은 경기 감각이 떨어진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뮌헨이 만회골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케인의 슛이 수비수에 맞고 나왔습니다. 추포모팅의 슈팅도 빗나갔고 골은 되지 못했지만 위협적인 공격이었습니다. 뮌헨은 또 뚫렸습니다. 차이비에게 왼쪽 측면이 완전히 뚫렸습니다. 차이비가 찔러준 공을 에빈베가 추가골로 연결했고 우파메카노가 막아섰고 고레츠카가 태클을 걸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뮌헨의 추격세가 또 한 번 꺾였습니다. 그나마 프랑크푸르트의 추가골 기회를 김민재가 침착하게 차단했습니다. 김민재는 제 몫을 했지만 뮌헨 수비가 서로 맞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추가 실점 기회를 김민재가 막았습니다. 뮌헨은 심지어 공격조차 못했습니다. 추포모팅은 후반 10분 완벽한 찬스에서 슈팅을 허공에 날렸답니다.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지만 무조건 넣어야 하는 좋은 찬스였습니다. 뮌헨은 후반 15분에도 또 실점했습니다. 크나우프가 절묘하게 침투해서 골을 넣었습니다. 부심이 오프사이드를 선언했습니다. 비디오 판독이 실시된 끝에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뮌헨이 다섯 번째 실점을 했습니다. 뮌헨 수비수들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서는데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뮌헨의 우측면은 계속 뚫렸습니다.
김민재가 계속 오른쪽을 커버해줘야만 했습니다. 후반 40분 케인이 바이시클 킥까지 시도했지만 공에 닿지 않았고 케인의 슈팅이 번번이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결국 뮌헨은 전반에 3실점, 후반에 2실점을 더하며 충격의 5실점 완패를 당했습니다. 믿었던 공격마저 단 한 골로 부진했습니다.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고 그나마 김민재가 활약해서 위기를 넘긴 결과가 5실점이라는 것이 더 충격적입니다. 뮌헨은 신입생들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었지만 이번 경기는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분명 시즌 초반의 케인을 생각해보면 토트넘 홋스퍼에서 전설이 된 케인은 독일로 넘어온 후에도 절정의 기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개막전부터 1골 1어시스트를 넣은 그는 2라운드 아우크스부르크전에선 멀티골을 터뜨렸습니다. 보루시아 묀헨글라드바흐와의 3라운드 경기에선 침묵했지만 이후 쉴 새 없이 득점포를 가동했습니다. 보훔과의 5라운드에선 해트트릭을 포함 무려 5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다름슈타트와 도르트문트전에선 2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득점력입니다. 토트넘 시절 막바지엔 해결사보다 플레이메이커로서 더욱 각광을 받았지만 역시나 케인의 최대 강점은 득점력이었습니다. 시즌 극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슈투트가르트의 세루 기라시와 격차가 2배나 벌어졌기에 이번 시즌엔 득점왕에 오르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지만 현재 그는 리그 18골로 득점 랭킹 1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 5대1이란 충격패에 득점도 하지 못했던 걸 생각하면 휴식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휴식 부족으로 인한 혹사는 김민재 선수에게도 있는데요. 투헬 감독은 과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재미있는 소식이 있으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